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그동안 날씨도 덥고 비도 많이 오고 택배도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많이 올릴 수가 없었어요. 이제 택배도 전부는 아니지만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 중이고, 자, 오늘은 아이들이 7가지 종류고요. 일단 첫 번째 아이 보면 릴리시나예요. 지금 심겨져 있는 포트는 전부 다 8cm예요. 8cm 포트에 릴리시나가 이렇게 4두도 있고 쌍두도 있고 3두도 있고 해요. 적당한 군생으로 있고, 이렇게 8cm 포트에 가득 차고 넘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릴리시나의 매력은 이렇게 라풀라풀 되는 잎장인 것 같고요. 약간 색깔도 보라색으로 나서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앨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엄청 색이 많이 빠졌어요. 빠져서 이 정도인데 물이 들면 끝에서부터 분홍색으로 물들어요. 주황색이 아니고 분홍색으로 물들어요. 지금 화면에 약간 붉게 나오는데 분홍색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얼굴이 딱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고 각이 잡혀있는 모습이에요. 자, 세 번째는 컬러 라이너고요. 저희가 이거를 좀 큰 군생으로 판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왔네요. 컬러 라이너는 보시다시피 색깔이 엄청 화려하고요. 지금 화면에는 약간 밝게 나와요. 그거를 참고하셔서 약간 어두운 보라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보정을 안 하는데 이상하게 카메라로 찍으면 약간 밝더라고요. 약간 보라색이고 약간 푸른빛도 돌고 물든 거는 약간 자주색 정도로 물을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트는 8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자, 네 번째는 마르셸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인데 얘도 굉장히 앙증맞고 따글따글하고 그렇게 생긴 아이고요. 얘는 물이 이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이 상태로 물이 들면서 좀 더 진하게, 좀 더 넓게 빨간색으로 물이 듭니다. 마르셸이라는 아이고요. 저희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이 작지만 전부 다 따글따글해요. 지금 여름이라서 약간 못 자라거나 이런 거를 걱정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건 없고 약간 성장 중이라 물이 약간 빠져 있지만 그렇게 심하게 많이 파랗진 않죠. 물이 어느 정도 다 들어있고 자, 다섯 번째는 미러볼이란 아이고요. 굳으면 약간 이렇게 공처럼, 이름처럼 이렇게 맑고 투명한 공처럼 돼 있어요. 미러볼이에요. 색깔은 요런 색, 약간 물이 들면 요렇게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고요. 얘는 목대가 올라오게 자라는 아이라서 밑에 보시면 약간 올라와 있어요. 자, 여섯 번째는 핑크온이란 아이고요. 어떻게 보면 많이들 보는 그런 폼인데 얘는 엄청 따글따글하고 작게 커요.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얘는 좀 더 빨개요. 지금 약간 환하게 나와서 그런데 좀 더 빨간색으로 물이 들고, 지금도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 이름에 맞춰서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라벤더 가드라는 아이고요. 지금 잎장이 이렇게 쫙쫙 뻗어 있는 모습이고, 물이 드는 색깔이나 방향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빨가다기보다는 약간 검붉은색, 그런 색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이 아이도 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7가지 종류를 다 합쳐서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25,000원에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7가지에 25,000원이고요. 저희가 늘 하듯이 택배비는 없어요. 이 아이들을 구매하시면 자그마한 화분에, 제 생각에는 똑같은 화분에 쭉 심어서 세트로 일렬로 쭉 진열해 놓으시면 보는데 엄청 이쁘고 귀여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여기는 남양주에서 열심히 농사 짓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